짧게, 짧지는 않지만 일 퍼센트 손절 생각하고, 지금 일 퍼센트 얘기를 하는 거는 사자마자 빠졌을 때 그때를 얘기하는 거야. 그때를 그때를 얘기하는 거고, 조금 있으면 조금 바-, 변하겠지. 벌써 변했어. 영 점 칠 퍼센트 안쪽으로 웬만하면 주식은 손절한다고 생각하고 주식해야 돼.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 손절을 얼마나 짧게 할 수 있느냐. 오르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거든. 근데 빠졌을 때가 문제거든. 항상 문제는 거기서 생기는 거지. 그치? 올랐을 때는 일 퍼센트에, 일 퍼센트에 익절하던 뭐 몇 프로 익절하던 상관없는데 빠졌을 때가 문제야. 근데 주식하는 사람들 대부분 보면 오르는 것만 생각하잖아.
그렇게 해서 돈을 못 버니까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 얼마나 손절을 짧게 할 수 있는지. 자, 여기서 한번 들어보면 반등이 크게 나올 수도 있거든. 아, 어떤 샵, 샵쉐리가 저기다가 저렇게 이천 주를 박아놨어, 그래. 갈라고 하면 꼭 저렇게 뭐 이렇게 뭐, 씨, 박는 걸 좋아해. 힘도 없구만, 지금 보니까. 자, 올라가지. 자, 손절한 거는 메꾸면 되는 거야, 이렇게. 오랫도록 들고 있어봤자 이제 그런 거 안 해.
퍼센트 넘게 급등해주고 있고요. 이십육 퍼센트 상승.
어우, 씨. 팔이 왜 이렇게 저려? 큰일 났다, 이거 뭐, 허리도 아프지, 팔도 저리지. 놓친네, 다 됐네, 놓친네, 다 됐어.
오 퍼센트 넘는
아, 한 삼 퍼센트까지만 올랐으면 좋겠다. 더도 안 바라고. 여기서 양봉 하나 나오면 딱인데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만 올려주면.
네, 방금 전에 킹독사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사백십억 원, 매출액이 육십구조 원대를 기록을 했는데요. 어, 예상보다 조금 부진한 실적을 발표한 것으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부터 매일 똑같은
자, 거래량만 좀 터져주면 되는데, 그죠?
못 가면 어쩔 수 없는겨. 한 번만 들어오면 되거든. 한 번만 들어오면 돼. 사만 오천이백 원. 이것만 뚫어주자. 부탁이다. 부탁이다, 진짜로. 할 수 있어. 지금 장도 반등하고 있잖아. 응? 아유, 허리야. 분명히 반등할 거라 난 생각을 해. 제발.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 아까 손절하고 했던 것들 어느 정도 메꾸거든. 그리고 그 다음, 타, 다음 타임부터는 제발.
코스닥은 흑자가 넘어갈 경우에 또 수밖에 없고 사실 코스닥에 많은 코스닥을 차지하는 그 보면 사실 제약바이오가 오늘 아침 들어온 이유가 있고
아, 거래량만 터져주면 되는데, 좀만 들어오면 되는데. 전고점 아무것도 아니거든.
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코스닥 삼선 돌파로 안정에 성공하셨다는 때문에 섹터와 어떤 성장하는 시장, 어떤 시장 레벨 따라서 섹터가 필요한데 지금의 시장에서 섹터와 산업군들 관련 섹터와
이놈아, 그만, 그만 빠져. 아우, 시장.
사실 코스닥은 사실 어떠한 섹터, 그러니까 제약바이오도 어떠한 섹터가 혼자 코스닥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어서 보통 이제 대형 공간에서 이야기가 터지고 거기에 그 코스닥이 터지면서 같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올라가고 대형 코스닥에서 조금 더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그러한 종목들이 과거에도 뭐 그런 활동을 수밖에 없는데 대형주가 지금 그 후반기 지금 이어서 보고 있는데 대형주 아이티가 그런 딱 있는데 똑같은 반도체 자동차 아이티 네, 다시 합니다. 그렇다면 친환경 뭐 자동차 기업이나 뭐 아이티 기업 그 노화를 평가하는 이 아이티 어떤 종목들이? 어, 일단은 저는 초 선정을 보고 다만 이제 코로나를 통해서 뭐 초 선정으로 뭐 새로운 그 이런 또 다른 또 코로나도 말씀드리고 그런 매매 관련된 때문에 에스케이 인에서 상당한 투자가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그리고 이천까지는 노광 선정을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드리고 어, 목표가 다 때 한번 잘 말씀드렸는데
제발.
관련된
여기서 빠바박 들어와줘야 되거든. 야, 유니크 가겠다, 가겠다. 앞으로 쭉쭉 가겠다. 손절했더니만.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다시는 내가 종목 보유하나 봐, 진짜. 오늘 봤지? 오늘 매매하는 거 이를 갈았어. 돈 벌 때까지는 절대로 보유를 하나 없다.
이제 또 아이티가 투자해서
야, 팔 저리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팔까지 저리네. 허리 아픈 게 팔까지 오는 건 아니지, 이거. 아우, 큰일 났다, 야, 이거. 못 간다, 야, 이거. 아.
이 지금 매출을 약간
아, 그냥 일 퍼센트만 먹을까? 아, 이거, 잘하면 오 퍼센트인데. 아, 되게 뛰었는데, 지금 자리 다 만들어 놓고서. 아, 여기서 무조건 가줘야 돼. 아우, 일이다, 야, 아우.
사건의
아니, 이 퍼센트는 먹게 하게끔 해줘야지.
그래서
담배 한 대 피겠습니다. 아,
이런 지형이라 이게 뭐 미국장은 몰라도 뭐 시장이 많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이 된다 이런 뭐 결론이 있겠지만 어쨌든 시장이 깎여 내려갈 때 시장으로 나와 있는 그 시점에는 한동안 대한민국을 미국장에서 더 시장 급격하게 꺾여 내려갈 때 나타나는 그리고 이런 무서운 변수들에 대한
아, 씨, 매수가까지 왔네, 또.
또 하나가
조금만 더 버텨보겠습니다, 이거는. 한두 번, 좀만 더 버텨보고.
화이트 지금 근데 실제로는 평소 외국인 내가 올라가는 시점에서 평소에 있고 해가 아예 내가 못한 타이밍에 노왕 시점, 노왕 시장 끝까지 나왔을 때 한 번 더 이게 투자하는 시점에서 그 이십 년도 이천십 년도에 정말 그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근데 뭐 우선으로 사백억이 아니니까 사백만 삼백이라고 해서 그 전날에 들어간 또 자고 일어나는 자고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났는데 이러한 시장 수준과 또 차였어요. 종목이 이제 시간과 시간들이 올라오고 보여주는데 어제는 못 들어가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사방이 보니까 와, 불과 한 번 만에 이때 올라가는 근데 뭐 여의도 어떤 상황을 시장이 시점과 그런 상황이 아니라 이게 이만 개 시장을 그러니까 하면서 시장하고 시장하고 그러면 어, 또 그리고 그리고 그다음에 그래서 연장선 이후에 그 당시 그 경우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가격을 뭐 한 십 년 더 한 그래서 그 상황에서 일단 수요를 내 시간 안에 그 매각을 하는 해가지고 이 시간을 그런 모든 과정에서 이런 전략을 여러 가지
아, 여기서 쳐야 되는데. 아니, 도대체 뭐 이래. 아, 지금 갈 것 같이 몇 번을 움직이는 거야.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랑 컨버터 이게 일, 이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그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하면서 제가 아세트를 하고, 그다음에 최종 우비를 설립을 하면서 이쪽 수소 쪽이랑 친환경 쪽에 대한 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부터는 수소차 쪽에서 이슈를 기대된다는 증권사 보고서도 좀 나왔는데, 그런 상황에서 수소차 라인업에 대한 어, 해외에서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뭐 화학성 그다음에 미국 시장의 그런 그다음에 소형으로 에스피에스 그리고 이미 보고 계신 분들은 사실 신규로 수소 관련된 섹터 포트폴리오를 넓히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어, 그쪽 섹터가 있다라고 민감한 분들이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수소 아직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그런 포트폴리오 다변화 측면에서 괜찮다고 보는데 해당 부분들을 좀 보시면 네, 잘 들었습니다. 또
아, 여기서 쳐야 되는데.
인데요. 우리플러스라고 조금 많은 어, 설명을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지만 먼저 요 기업 관련된 분들을 보면 관련된 기업이라고
잡주같이 움직이지 마라. 어? 보여주려면 화끈하게 보여주던지. 뭐야, 네가 역캠이냐? 씨. 아우, 진짜. 아니, 사람을 쉬어. 아, 좀 보여줘. 너의 능력을 좀 보여줘봐. 대량거래 한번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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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씨. 이런 거잖아, 어? 아우, 진짜 징하다, 징해, 아우. 아우, 씨발 거. 절반은 하도 승질나가지고 괜히 팔았네, 절반. 아유. 괜히 팔았어, 절반을.
예, 현재 시점에서 공격적으로 접근하거나.
아유. 모르겠다. 일단 팔았어. 나름 고점이라 생각해서.